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중학교 1학년 아이를 둔 선배맘 한 분께서 질문을 해오셔서 엄마표 영어를 해오신 선배맘 이야기이기도 하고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또 같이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분의 사연을 잠깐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가 중1인데 고1 6모 하나 틀리거나 다 맞거든요 라고 하셨는데 6월 모의고사 작년 걸 풀어보신 내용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단어를 따로 외운 적 없고 어릴 적에 흘려듣기, 집중듣기, 쉐도잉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잘 때 잠꼬대를 영어로 하더라고요. 이런 수준이 되니까 고등학교 1학년 6월 모의고사 정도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수월하게 풀리는 그런 사례인 것 같습니다. 네, 일트박스로 따라 읽기 한 문장, 하루 한 문장 정도 따라 읽기 시키셨다 <laughs> 말씀하신 것 같고, 밥 먹을 때 듣게 하거나 잘 때 듣게 하니 문장을 통으로 외우더라고요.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아주 유명한 드라마 같은 거 즐기시다 보면 <laughs> 자주 듣는 아주 임팩트 있는 문장들은 한번 들어도 우리가 바로 외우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국어이기 때문에 의지를 가지고 뭔가 달달달 외우지 않아도 몇 번 들으면 이렇게 외워지는 그런 문장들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평소에 영어 환경이 잘 마련되어서 진행이 되어진 가정에서는 이렇게 문장 외우고 이런 것들이 그렇게 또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모의고사를 풀 때 눈으로 책 읽듯이 풀어요. 무슨 말씀인지 좀 여러분들이 이제 아실 것 같아요. 시간도 듣기 평가 빼고 33분 정도 걸리는 것 같다고 하셨는데요. 아무래도 영어를 우리말 해석을 거치지 않고 이 뇌 속에서 영어를 영어로 바로 읽는 동시에 이해하는 힘이 생겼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마치 우리말로 된 글을 읽듯이 문제를 푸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해석하지 않고 그냥 영어로 읽는데요. 단어장도 하지 않았는데 단어를 아는 것도 신기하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찐 선배맘님이라고 하실 수가 있겠네요. 네, 이 부분이 제일 또 신기하잖아요. 단어장 따로 외우거나 하지 않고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를 사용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단어도 저절로 알게 되고 해석하지 않고도 영어를 영어로 그냥 쭉쭉 읽어 나갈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셔서 저도 그동안 종종 말씀을 드려왔지만 이렇게 또 중간에 댓글 달아주시면 후배맘들에게 또 도움이 되는 말씀인 것 같아서 겸사겸사 오늘 <laughs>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또 이런 말씀 또 드리면 <laughs> 또 많은 후배맘 여러분께서 아, 우리 아이가 저렇게 안 되면 어쩌나, 혹은 현재 진행 중인 가정에서 우리 아이는 저 정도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시라거나 혹은 아이들에게 이 정도 수준이 되기까지 또 너무 엄마표 용어에 또 몰입을 하시면서 생기는 여러 부작용들도 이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사례를 소개해 드릴 때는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오랫동안 저와 함께 해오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그 방향성에 대한 이해가 있으시리라고 믿고 오늘도 이 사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은 어떤 방향으로 아이들이 영어를 습득하는지, 어떻게 익히는지에 대한 팁으로서 여러분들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근데 학원에 가서 레벨 테스트를 받아보신 모양이에요. 아무래도 아이가 이렇게 잘하는데 한번 레벨 테스트 받아보고 싶은 마음이 왜 안 생기시겠습니까? 그래서 받아보셨더니 문법은 중1 수준, 그리고 독해가 고1 수준이 나와서 문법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큰일 난 것처럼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셨는데요. <laughs> 뭐 진짜 큰일 났어요 라고는 말씀을 하시진 않았겠죠? 여기 보면 이제 큰일 난 것처럼 하셨다라고 하신 거 보면은 아무래도 학원에 레벨 테스트를 보러 오는 가정에게는 이제 목표가 우리 학원에 잘 등록을 해서 다니기를 바라시는 그 마음이 크시기 때문에 이런 반응은 당연히 나오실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고 레벨 테스트를 보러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뭐 이 유별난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진짜로 뭐 큰일 났다고 말씀을 하시던 아니면 그런 뉘앙스가 이제 말투에서 묻어 나오건 뭐 레벨 테스트를 보러 갔는데 이런 뉘앙스의 말들을 듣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당연히 이제 뭐 아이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서 이제 등록을 유도하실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끊어읽기, 문법 단어 외우기 중1 수준으로 해야 한다고 기본이 안 되어 있다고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조금 이제 무리수를 두셨다라는 <laughs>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이 정도로 잘하는 친구인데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고 굳이 한국어로 해석도 안 한다는데 학원 가서 한국식 영어로 해야 하나요? 이제 오직 내신을 위해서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예, 뭐 <laughs> 제 채널에 오랜 구독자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저는 사실은 이제 내신을 위해서 다니는 학원이 조금 지금 시간이 제일 아깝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스스로 영어를 편하게 받아들여온 친구들은 가정에서 조금 도와주시거나, 네, 혹은 몇 달만 도움을 받으시거나, 이제 과외 선생님이라든지 뭐 도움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학교 수업에서 좀 충실하게 따라감으로써 충분히 내신 정도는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네.
근데 이제 학원의 입장은 좀 다르겠죠. 오래전에도 사실은 제가 이것과 관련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다시 한번 그래도 오랜만이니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굳이 한국어로 해석을 안 하고도 아이들이 이렇게 쑥쑥 이해가 되는 그런 문장들이 있고 그렇지가 않은 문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책을 읽어줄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림만 보고도 이해되고 평소에 듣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짤막한 문장이라든지 그런 군더더기가 많지 않은 그런 문장들은 아이들이 그냥 읽으면서 동시에 영어를 영어로 이해하기 때문에 굳이 한국말로 해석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그럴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사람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학교에서 어떤 선생님을 만나는지 그리고 학교의 시험 유형에 따라서 이거는 좀 다른 문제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우리말 해석을 이제 수행평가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관식 문제가 한국말 해석을 요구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영어 몰입을 하느라 평소에 우리말 책을 잘 안 읽었다든지 우리말로 좀 소통이 많이 부족한 가정에서 자랐다든지 그런 가정의 경우에는 우리말의 익숙도가 안 그런 친구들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경우도 실제로 존재를 한다라는 것을 또 제가 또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모국어 습득 방식 엄마표 영어의 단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평소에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근데 이제 이 모의고사를 이 정도 수준으로 아이가 잘 풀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그 평소에 우리 아이의 모국어 독서력을 한번 보시면 좀 방향성이 가늠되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 책 읽기도 좀 원활하고, 그리고 평소에 이 일기 쓰기라든지 스스로 이제 쓰는 어떤 루틴 같은 거를 보았을 때 아이가 이제 문장력이 어느 정도 우리말로 자기 표현을 잘 할 수 있는 아이다라고 하면은 굳이 중학교 1학년 수준의 아이가 바로바로 이해가 되는 그런 영어 문장들을 우리말로 바꾸는 것을 그렇게 많이 인위적으로 연습을 할 필요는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문법 같은 경우는 이 용어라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어느 날 아이가 맘 잡고 공부를 하면 하루에도 좀 이해할 수 있는 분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게 하루 이틀 공부를 했다고 바로 이게 착 하고 우리 아이 뇌에 딱 붙게 되는 그런 용어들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일단은. 그런데 이제 우리 아이가 중학교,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외국 생활을 하지 않을 거라면 내내 듣게 되는 것이 이런 또 문법 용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법의 쓰임 같은 것들에 대해서 너무 이걸 공부를 안 하게 되면은 아이가 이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좀 괴리감을 좀 많이 느끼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영어를 이렇게 잘하는 아이인데도 뭔가 부족한 것처럼 느끼게 되고, 이것이 무슨 문제가 있냐면 저희 아이도 이제 겪었던 건데, 이제 영어에 대한 효능감이 갑자기 확 줄어들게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귀담아 들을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학원을 다니면서까지 이거를 막 달달달 해야 될 필요는 없겠지만, 네, 아이가 스스로 뭐 영어 강의야 널리고 널려 있잖아요. 이제 유튜브만 보아도 아이가 찾아서 공부를 할 수가 있고, 교재만 보아도 익히는 아이들도 있을 테고, 자기가 모르는 부분만 조금 모니터링을 해서 찾아서 공부한다면 이제 아이의 메타인지 능력도 키울 수가 있고, 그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복잡한 문장들, 그림만으로 혹은 바로 듣고 바로 해석이 되는 그런 문장들을 넘어서는 복잡한 문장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문장들은 실제로 이제 끊어 읽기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에 북클럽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관계대명사 절이라든지 분사구문 같은 경우는 이미 이 정도의 수준의 아이들은 이제 알고는 있거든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뭐 주어의 길이가 너무 길어졌다라든지, 이제 명사절이 뭐 목적어로 나왔다든지, 분사가 어느 한 단어를 수식을 하고 있다든지, 혹은 문장 전체를 수식하고 있다든지, 뭐 이렇게 지금 제가 막 문법 용어를 말해서 굉장히 복잡하게 부모님들은 느끼실 테지만 아이들은 이미 알고는 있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노출이 되어진 아이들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관계절 같은 경우는 한번 기회를 주거든요. 제가 하는 수업은 보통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습득을 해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먼저 테스트를 해봅니다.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이제 바로 나오기도 해요. 예. 이게 어느 능력에 달려 있냐면 평소에 우리말로 독서가 잘 되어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우리말 자극을 충분히 많이 들은 아이들, 그래서 듣기 능력이 좋은 친구들 혹은 우리말로 된 읽기 능력이 좋은 친구들은요, 예, 이제 영어 문장이지만 이제 우리말 능력과 더불어서 관계대명사 절을 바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다만
내가 잘 해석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답지를 좀 확인하셔도 좋고, 예, 수식한다라는 어떤 느낌이 이런 식이구나라는 것을 한번 이제 확인을 하는 것 정도는 괜찮은 공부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그런 정도로 보완해 줄 필요는 있다. 이런 말씀은 좀 드립니다만, 그것도 이제 관계대명사절 복잡한 거 중학교 2학년, 3학년에나 나오기는 합니다. 그래서 전혀 급하지 않고요. 교재를 사용한다든지 때로는 과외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텀이 짧은 어떤 수업을 중간중간 활용을 하신다든지 하셔서 뭐 한국식 영어라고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예, 이런 한국식 영어도 굳이 너무 색안경 끼고 이렇게 너무 할 필요 없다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수용하셔서 도와주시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질문이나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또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귀한 경험 나눠주신 우리 선배맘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